안녕하십니까, 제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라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편의점에 갔어요. 그러니까 피자 그라탕이라고 팔더라고요. 근데 저는 딱 그걸 보는 순간, 아, 그라탕은 아닐 것이다. 역시나 아니었습니다. 뭐 제품명에는 쓸 수 있어요. 근데 저, 정확한 표준어는 그라, 그라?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라탱이 맞습니다. 그라탕이 아닙니다. 그라탱으로 써야 됩니다. 신기하죠? 탱으로 써야 됩니다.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. 우리는 탕이라는 접미사가 있어요. 탕이라는 접미사가 있습니다. 뒤에 탕을 붙이면 이게 국물, 국이, 국을 뜻하는 이 탕이라는 접미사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어떤 접미사가 있죠? 뼈다귀탕, 설렁탕, 갈비탕, 쌍화탕, 십전대보탕, 다 이런 탕이 붙습니다. 그렇다고 그라탕도 탕을 이렇게 붙이면 어색하죠? 그래서 그라탕, 그라는 탱으로 가자. 외우기 쉽죠? 안녕.